아가서 1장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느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천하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어나 아름다우니 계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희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을 쥐어서검무스름 할지라도 흙여 보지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의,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습니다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원의시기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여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줌마에 비하였구나. 내두 밤은 땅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깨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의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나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품 가운데 물약 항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앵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항목 들고, 잔나무 석가리로구나. 아메이. 나는 사론에 수선하여 곧자기에 백합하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숲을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내 힘을 돕고 사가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방이 생겼습니다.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꼬이고 오른팔로 나를 앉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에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 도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 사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이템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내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내 소리를 듣게 하라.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이 집지라. 아멘. 3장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노라 찾아도 찾아, 찾아내지 못하였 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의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고 하고. 사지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화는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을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행태한니 방으로 가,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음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물약과 유황과 상인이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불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찾느니라. 솔로몬 왕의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구나. 시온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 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시온 안간이그 머리 있구나. 아메, 아멘. 사장 내 사랑하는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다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내 이는 모욕장에서 나온 털 깎인 암양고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상태를 낳은, 것, 낳은 양 같구나. 내 입술은 홍색씨 같고 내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내 뺨은 향, 성류 한쪽 같구나. 내모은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이세 망대곧 방패 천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리 망대 같고 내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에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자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없구나내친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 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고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깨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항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네 반원의 향기 같구나. 내 노이, 내 신부는 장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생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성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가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호화와 창포와 개수와 각종 유황과 유황목과 몰약과 치명과 모든 기미한 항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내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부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